안녕하세요. 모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연수동에 위치한 연수 리슈빌 2단지 계룡 리슈빌 2차 74B타입 공급면적 98.72제곱미터 평수 환상시 29평짜리 아파트 세대 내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B타입이니까 거실, 안방은 남서향, 그리고 주방, 작은 방 두 개는 남동향입니다. 자, 그럼 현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현관을 들어오시면은 바로 전신 거울이 하나가 있고 그 앞쪽에 신발장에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신발장이 넓게 하나가 있고 그 옆쪽에 우산꽂이를 둘 수 있는 우산꽂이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시면 바로 정면으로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왼쪽으로 작은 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침실 2, 3인데 먼저 요거부터 본다 그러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작지 않게 넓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 서랍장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옷이나 이불을 놓을 수 있고 밑에는 뭐 다른 계절 옷 같은 걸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쪽에도 이제 옷을 이렇게 걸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책장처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고 아래쪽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제 방 같은 경우는 작지 않게 침대, 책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 창호 같은 경우도 이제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중창에 22mm 페어유리 22에서 26mm인데 정확히 한 26mm 되는 것 같아요. 페어유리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방향은 남동 방향으로 정면으로 보이는 산은 계명산, 그리고 연수주공 1단지와 2단지, 그 다음에 저 멀리 계룡 21 아파트와 유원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쭉 오셔가지고 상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부에는 LG 시스템 에어컨이 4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침실 1, 그 다음에 주방 거실, 그 다음에 여기 침실 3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한쪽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가운데 있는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이 없습니다. 붙박이장도 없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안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추가로 설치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업체 통해서 설치 가능하겠죠. 요 방 같은 경우도 작은 방이긴 하지만 침대, 책상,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옷장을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그리고 뭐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는 거 지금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보실 때는 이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이쪽에 이제 공용 욕실이 있어요. 자, 공용 욕실을 보시면은 욕조가 있고 세면대, 변기, 그 다음에 액세서리가 있고 앞쪽은 이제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욕실 구조는 대부분 비슷하고 회사마다 이제 타일 색이나 디자인 이런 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기는 물탱크 공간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젠다이가 들어가고 그 위에 수납장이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자, 뭐 욕실 크기는 뭐 크게 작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실을 좀 크게 했고 방을 좀 크게 한 구조이고요. 지금 이제 앞으로 쭉 가시면 이제 여기는 남서 방향이 되죠. 남서 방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연수주공 1단지, 그 뒤에 이제 세원아파트, 임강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흐린 날씨이긴 한데 날씨가 좋다면 해가 지금까지는 들어올 수 있겠죠. 저기 보시면 가리긴 했는데 지금 시간이 아마 4시는 넘었고 5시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같은 경우는 해가 짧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 이후로는 이제 해가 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용량이 가장 큰 게 이제 거실에 설치가 되고, 지금 보시는 공간은 이제 주방 공간이 되는데, 여기 보조 주방 앞쪽으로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식탁 등 아래가 이제 식탁 나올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 왼쪽, 오른쪽이죠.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장은 양문형 냉장고 기본적으로 짜져 있고, 이 옆에는 이제 김치 냉장고가 있을 수 있으니 그걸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는 뭐 김치 냉장고를 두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선택을 할 때 식탁 위 주방 공간을 위해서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을 하나 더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총 시스템 에어컨 대수는 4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신축 같은 경우 뭐 시스템 에어컨이 없다 하더라도 업체를 통해서 one day 시공을 할 수 있으니 뭐 시스템이 없다고 선택을 안 한다 그런 것보다는 설치는 할 수 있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역자 구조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가스 쿡탑이 자리 잡고 있고 상부장 있습니다. 그리고 후드가 있고, 이쪽은 이제 전면창을 쓰고 있어요. 다행히 답답하지 않게 주방에서 요리할 때 바깥 환경, 채광, 그 다음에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요걸 이제 뭐 개수대라고 하고 싱크볼이라고 하는데, 요 싱크볼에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왼쪽에 이제 오른쪽입니다. 죄송합니다. 대피 공간이 있고, 요 사이에 보일러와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부에는 환기 시스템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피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면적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렇게 대피 공간이 있고, 이쪽에는 우리 에어컨 실외기 놓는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실외기는 이제 외부에 놓아야 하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 닫고 잠그고 이렇게 돌아서 보시면 이제 주방 쪽 보이고 가스 계량기 다 지금은 다 원격 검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여기 아래에는 이제 손빨래 할 수 있는 수전 두 개가 나와 있고, 이쪽은 이제 세탁기 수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선반 같은 경우는 제거를 하면 트윈워시 건조기와 세탁기를 쌓을 수 있는 공간은 나올 것 같습니다. 충분히. 자, 그리고 이제 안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뭐 대부분 크게 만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아주 크진 않죠. 이제 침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파우더 공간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머리도 말리고 이제 화장도 할 수 있는 공간, 좌식으로 마련되어 있고, 부부 욕실이 바로 옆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장이 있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공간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자, 위에는 해바라기 수전이 연결되어 있고, 위에도 조명과 환풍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작지만 붙박이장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붙박이장, 요걸 이제 붙박이장이라고 하긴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뭐 드레스룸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납을 좀 충분히 할 수 있을 공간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앞쪽에 안방 앞에는 세탁물을 이제 건조할 수 있는 베란다가, 발코니죠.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 창 같은 경우는 네, 여기 앞쪽에 이제 유리가 20, 한 6mm, 4mm 정도 될 것 같아요. 유리 샤시가 되어 있고, 빨래 건조대는 뭐 다시면 될 것 같고, 스프레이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유리가 하나가 더 있어 가지고 바깥에 한번 외기를 막아주고, 여기 이제 완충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또 한번 막아주고, 여기도 유리 두께는 네, 충분히 두껍습니다. 지금은 뭐 단열에 많이 신경을 쓰니까요. 그리고 안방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죠. 자, 요렇게 보시면은 신혼부부나 자녀가 이제 저학년 한 둘 하나 정도까지는 키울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맨 앞동이기 때문에 앞에 트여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계룡 21 2단지 문의 주실 분들은 저희 모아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